자, 오늘은 어, 복숭아 일 차 적과 작업 중입니다. 아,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것 중에서 어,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만 남기고 어, 모두 적과를 해내는 그런 작업입니다. 아, 보통 이 정도 되면은 어, 한 뼘, 두 뼘 정도 되니까 중가지 정도 되는데, 실제로 과일은 여기에 두 개 정도 달릴 예, 계획입니다. 아, 그리고 어, 현재 달려있는 개수가 한 삼십 개 정도 달려있는데, 이 중에서 어, 다섯 개 내지 여섯 개만 남기고 모두 적과합니다. 먼저 위로 올라간 어, 과일이나 모양이 안 좋은 과일들은 전부 다 따냅니다. 그리고 아래로 간 과일 중에서 일정 간격으로 따내는데, 이때 어, 순이 붙어있는 이런 고대가, 이런 고대가 붙어있는 것이 더 좋고, 여기는 순이 안 붙어있죠? 그러면 따내버리겠습니다. 여기도 따내버리고 여기도 따내버리고, 여기는 두 개 중에 나중에 예, 봉지 쌀 때 예, 필요한 경우는 어, 제거하고, 여기 정도나 여기 정도 한 뼘 정도 떨어지게 두 개를 달라가지고 과일을 달게 될 것입니다. 자, 이건, 어, 이것도 중가지 정도인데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 남길 예정입니다. 어, 여기도 기존에 어, 위로 올라간 어, 꽃눈을 전부 땄는데 그래도 좀 부족해서 그래도 많이 달려있죠. 어, 어, 올해 화순 지역은 어, 어, 꿀벌이 많이 폐사해 가지고 어, 결실에 대해서 굉장히 염려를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는 결실이 그런데 잘 되는 그런 편으로 보입니다. 음, 여기 지금 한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 되는데 좀 많은 편에 속하죠. 어, 그래서 여기 끝을 여기 해가지고 네 개 중에 한 개, 한 개 내지 두 개를 예, 달 생각입니다. 자, 이쪽까지는 예, 쭉정이 가지인데, 예, 이런 가지들은 실제로는 조그맣게 돼 있고요. 여기 순 위에 끄트리 부분은 순이 안 나서 여기는 전부 다 따내 버리겠습니다. 어, 이것도 따내 버릴 거고요. 여기도 따내 버릴 거고, 순 밑으로 되어 있는 아래로 향한, 음, 복숭아만 하나, 둘, 세 개, 네 개 정도, 네 개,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 하고, 요 밑으로 간 것은 순도 따내버리는 이런 식으로 일 차 적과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굉장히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한 나무당, 아, 둘이 작업하는데, 아, 한 시간 반 정도, 어, 한 시간 반 정도 지금 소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거기까지만 정리해 보시세요. 자, 이런 정도로 되어 있는 게, 어, 저희가 가장 이상적으로 하는 것이고, 실제로 가지는, 어, 나무 젓가락만한 고대가 가장, 가장 이상적으로 열리는, 어, 그런 가지입니다. 어, 여기는 중간에 한번 적과를 실시를 했는데 정리를 했지요. 정리를 했는데, 어, 좀 작게 달렸는데 이 중에서 세 개 정도만 달리겠습니다. 어, 순이 달려있는 아랫부분에 아래쪽으로 향한 것만, 위로 올라간 건 다 따버리고, 끝에 부분 따버리고, 하나, 둘, 여기도 예, 이 정도 중간에도 하나 달 거예요. 이 정도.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정도만 지금 달려놔. 네 개죠. 하나, 둘, 세 개인데 요것도 세 개 정도만 달아서 이 중에 하나만 달려서, 어, 과실을, 예, 열리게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어, 정리가 안 돼 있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작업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어, 둘, 셋, 넷, 어, 한 이십여 개가 달려 있죠. 이 중에서, 아, 단과지니까 하나, 하나를 달기 위해서 세 개 내지 네 개만 남기고 전부 다, 아, 제거를 하는 적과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위로 올라가는 적과는 쫙 저기 위로 올라간 데는 다 제거를 하고요. 끝부분과 끝에 부분과 안쪽 부분도 전부 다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어, 아래로 간 것 중에서 순에서, 순에서 나온 이런 것들만 남기고 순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세 개인데 이 중에서 가까이 있는 건 하나에서 이렇게 네 개 정도만 남깁니다. 실제로 이 가지에서 지금 생산되는 것은 한, 한, 일, 한 개, 한 개입니다. 아, 한 개를 크게 키우려고 이렇게 작업하고 있고, 보통 이 정도는 이, 이 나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성목이다 보니까, 어, 장가지가 좀 있는데 장가지는 두 개 정도, 단가지는 한 개 정도를, 아, 남기고 나머지는 전부 다 봉지 쌀 때까지 해서 전부 다 제거하는데, 현재는 지금 어 아직 봉지 싸기까지는 한, 한 이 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십 일 정도 남았는데, 그간 어, 병충해라든지 아니면은 어, 다른 현상 때문에 과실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배수로 여섯 개 정도 남기고, 실제로는 하나, 두 개 정도를 남기고 한 뼘 정도 남겨서 얘와 얘 정도를 남기고 나머지는 다 적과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봉지를 싸겠죠. 자, 이런 경우도 장가지에 속하겠죠. 굉장히 많이 달려 있는데 이런 것들도 네 마찬가지로 어, 전부 다 적과해서 하나, 두 뼘, 음, 그래서 두 개 정도를 달릴 생각이고, 현재는 한 여섯 개 정도, 다섯 개는 여섯 개 정도 남기고 전부 다 일 차 적과를 합니다. 자, 위로 올라간 데는 전부 다, 위로 올라간 부분은 전부 다 제거를 하고, 아래쪽에도 전부 제거하고, 위로 올라간 과실은 전부 다 제거하고, 크기하고 상관없습니다. 위로 올라간 건 전부 다 제거하시고, 어, 그 다음에 어, 옆으로 간 것도 두 개씩 가지로 난 것도 전부 제거하시고, 어, 중간 정도에서 어, 어느 정도 간격으로 맞춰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여기 다섯 개가 이렇게 놔뒀습니다. 실제로 나중에는 여기서 두 개 정도를 남기고 나머지는 요거 제거, 이거, 이거 두 정도를 남기고 나머지 제거해서 봉지를 쌀 예정입니다. 아, 이건 단과지입니다. 이 단과지는 실제로는 딱 하나 정도를 당기는데 이게 가지가 어, 가늘어서 이 끝에를 가면 이렇게 쳐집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단 것은 가까이 될 겁니다. 이게 가지가 두꺼우면은, 어, 가지가 두꺼운 가지의 단가지 같은 경우는 끝부분이 달려서 이게 과일실이 커지면은 쭉 처지게 하는 거고, 이렇게 가늘게 돼 있는 단가지는 가쪽에 치면은 처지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다가 다는 겁니다. 실제로 여기는 세 개 정도를 지금 남기고 전부 다 적과를 할 건데, 이거 하나 정도 이렇게 돼서 이쪽보다는 안쪽에가 더 만쪽으로 하나, 둘, 세 개에서 이쪽보다는 이렇게 남겨놔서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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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정도 남겨놓겠죠. 어, 가지 밑에가 있었으면 더 좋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지금 없어서 이 중에서 세 개 중에서 요 정도 남겨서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남기는데 부득이한 경우는 하나 더 남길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단가지의 적과 작업을 진행합니다.
자, 이러한 것이 지금 현재 상황인데, 어, 내일은 방제를 할 예정이고요. 어, 단과지인데 여기는 이렇게 잎이 나지 않는, 예, 잎이 나지 않는 이 이렇게 되어 있는 가지가 있습니다. 이건 저희 여기 용어로 쭉쟁이 나가는데, 이 쭉쟁이가 지금 있는 것은 실제로는 전부 다, 어, 전지가로 짜, 잘라 버릴 거고요. 어, 여기까지 남겨 있는 이런 것들이 현재로 많고요. 어, 현재 전지가위로 자른 다음에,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과 작업을 진행합니다. 아, 딱 한 뼘 정도 있는데 이 정도 가장 하나 달기는 가장 적당한 크기예요. 어, 그러시면 요 끄트리하고 없이 이것도 순 밑에서, 예, 세 개 달렸죠? 하나, 둘, 세 개. 실제로는 여기다 하나 달고 있는데 이 두 개는 여유부입니다. 어쩔 줄 몰라 가지고, 어, 비상을 위해서, 어, 준비를 해 놓는 것이고, 나머지는, 아, 적당한 크기로 전부 다 클 때까지, 예, 그때까지 보고 있는 거죠. 더 더딥니다. 그래서 가까이 있는 것은 따버리시고 두 개씩 있는 것도 이렇게 따버리는 건데, 실제로 그래서, 어, 눈을 꽃이 필 때, 예, 두 개로 피는 게 가장 맞습니다. 세 개가 이렇게 돼 있는 꽃눈이 돼 있는 것들은, 어, 여러 개가 같이 잡혀 있어서 그런 거고, 실제로는 이곳과 이곳인데 좀 가까이 있죠. 얘도. 근데 여기가 밑으로 갈 거니까 얘 옆으로 갔는데도 나중에 하나 달고 이걸 잡아주면은 떨어지겠죠. 그래서 일단은 세 개를 이렇게 남겨 놓겠습니다.